예, 부처님 곁에서 무려 이십오 년 동안이나 부처님을 시, 시자로 항상 그 원래 부처님 사촌형이었던 사람이잖아요. 그 아난이라는 사람이. 근데 이제 부처님께서 깨달아서 명성이 높아지니까 나도 깨달음을 얻겠는데 내가 네 시자가 되겠다. 단, 단지 잘 때는 나랑 같이 자고 어딜 가더라도 항상 나랑 같이 가자. 그런 다음에 내가 평생 너의 시자가 되리라 해가지고 이제 시자가 된 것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부처님과 같은 방에서 같이 자고 어디 가시면 항상 같이 따라다니고 무려 이십오 년 동안 항상 부처님 옆에 시봉하면서 다닌 사람입니다. 때로는 부처님 주위의 시자들은 대중이 듣지 못하는 것들을 그들만 듣기도 하는 영광을 누리기도 한다는 거죠. 그러나 그들은 그런 말씀을 늘 듣기 때문에 그걸 소중히 여기지 않을 수밖에 없어요. 맨날 그런 소리 들으니까 뭐 처음 들은 사람이야 그걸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굉장히 중요한 개념인 것입니다. 어떤 때 부처님께서 대중들에게 다시 말하거나 또 어떤 사람이 물으면 질문이 비슷한 게 많잖아요. 비슷한 거를 말하면 그들은 어, 난 이미 이걸 들었어. 별것 아니야 라고 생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태만해지고 소중함을 모르는 태도가 나도 모르게 저절로 생겨나게 마련인 것입니다. 그렇게 부처님과 같이 먹고 같이 자고 같이 함께 다닌 사촌형이었던 그 아난다는 이십오 년 동안, 무려 이십오 년 동안이나 깨달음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가섭이란 사람이 단 한 번 만나서 한 두세 번 만나가지고 바로 깨달음을 얻어서 그런 걸 보고 정말 질투심이 많이 났다 그래요. 이 아난존자가. 그래서 부처님한테 물어보고 뭐 그랬다고 하였습니다. 근데 뭐 그렇다 그래서 그 강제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도라는 거는 마음에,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른 거기 때문에 부처님도 어찌, 어떻게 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그가 너무 의존적이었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뭐 궁금하면 다 부처님한테 물어보면 되고 내가 연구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그래서 부처님이 곳곳을 다니며 설법할 때 그는 항상 다른 사람이 들을 수 없는 것까지도 다 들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가, 그는 부처님과 몇몇 사람이, 사람과 담소를 나눌 때나 혹은 수백 명의 사람들 앞에서 설법할 때 말한 모든 것을 들, 들어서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항상 부처님의 오른쪽에 있었어요. 그러나 나중에 누군가 똑같은 질문을 하고 부처님이 수백 수천 명 앞에서 되풀이해서 말해줄 때 아난은 오, 나는 이 모든 것을 기억하고 있으니, 있으니 다시 들을 필요가 없어 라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는 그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부처가, 부처님이 대중에게 설법할 때와 한 사람에게 말할 때는 가피력이 다릅니다. 많은 사람한테 강의할 때는 아무래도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하고 많은 사람한테 이렇게 설법을 했을 때 그 자리에서 바로 뭐 아라한이 바로 된 사람들이 몇백 명이 나오고 막 이런 현상이 일어났잖아요. 부처님 당시에. 그래서 그런 것입니다. 한 사람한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와 다르다는 것이죠. 두 번 들으면 가, 가피력을 두 배를 받게 되고 그런 것이죠. 그 부처님 옆에 가까이 가서 그렇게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했지만도 아난존자는 무려 이십오 년 동안이나 부처님과 같이 자고 같이 먹고 같이 다닐 때 다 같이 다녔는데도 깨달음을 얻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가섭을 위시한 이제 깨달은 사람들이 아난존자가 깨닫지 못했다는 건 금방 보면 알거든요. 깨달은 사람들은. 그 만 명이 이렇게 같이 섞여 있어도 깨달은 사람은 한눈에 알아본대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아난존자를 말칠시했어요. 넌 부처님 빽 믿고 부처님하고 매일 같이 다니면서도 넌 깨닫지 못했으니까 깨닫지 못한 사람이 이쪽으로 들어오지도 말아라, 이렇게 과시를 엄청 했습니다. 그래서 아난존자가 다시 토굴에 들어가서 열심히 수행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깨달음을 얻었다 그래요. 그래서 아난존자라는 존자라는 명칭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무엇인가를 느낄 수 있습니까? 여기서 느낄 수 있는 것은 스승의 말씀과 진리를 아주 극존중해야 된다는 것, 공경하고 존중하고 귀하게 생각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말씀도 어떤 말도 그렇잖아요. 누가 하는 말을 정말 그걸 귀중하게 생각하는 사람과 그 난 그 다 알아. 그냥 뭐 이렇게 했다는 것은 누구는 못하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아인슈타인이 상대성 원리를 발표하고 사람들한테 인기가 엄청나게 많으니까 운전수하고 매일 같이 다니면서 강의를 하니까 이 운전수가 강의를 너무 많이 들었어요. 수도 없이 들어보니까 달달달 외워. 그래서 하루는 선생님 피곤하신데요. 제가 나가 제가 아주 말도 잘하고 그러니까 제가 가서 강연할 테니까 선생님하고 저하고 옷을 바꿔 입고 선생님은 저 객석 자리에 앉아서 운전수 복장을 하고 편히 쉬세요. <laughs> 그랬답니다. 그래서 수염도 딱 붙이고 나가서 아인슈타인처럼 인양해가지고 나가서 강의를 하니까 정말 멋있게 강의를 딱 했어요. 그렇잖아요. 말하는 거에 누가 못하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 사람들이 질문을 몇 가지 하는데 너무나 어려운 질문을 했어요. 사람, 어떤 사람이.
아인슈타인이 아니면 도저히 대답을 못할 것이니까, 에, 그런 거, 그런 거 우리, 우리 기사도 알아. 어이, 기사 나와서 설명해봐. 그럼 진짜 아인슈타인이 나와서 설명을 쫙 했다는 그런 말이 있, 실-, 실제로 그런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말은 잘할 수 있지만 가피력은 전혀 그렇게 할 수 없는 것이죠. 가피력이란 그 사람이 수행 공, 수행 경력, 공력이 있어서 공덕이 있고 공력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 사람한테 에너지가 전달돼야지 그게 가능한 얘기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걸 자화현상이라고 말하잖아요. 그 자석, 아주 강한 자석에다가 못을 그냥 보통 못이잖아요. 쇠, 쇠를 거기다 한참 붙여놓으면 그것도 자석 성분을 닮아서 나중에 다른 쇠를 갖다 대면 철썩철썩 달라붙어요. 자성을 띈다는 거죠. 그게 바로 자화현상인 것입니다. 그래서 인도의 그 사트상이라는 그런 그 우리로 말하면 친견이란 뜻하고 비슷한 거죠. 그 깨달은 분한테 찾아가서 옆에 주위에 둘러앉아요. 스승은 한 말도 안 합니다. 그 주변에 둘러앉아서 그 에너, 그 스승의 에너지를 받는 거죠. 그냥 어떤 의문점을 가지고 그 스승 옆에 앉아서 가만히 앉아 있기만 하고 명상을 하는 거죠, 말하자면. 그러면 저절로 깨달아져요. 깨달, 저절로 내가 알고자 하는 질문이 답을 얻게 되고 그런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스승에 대한 친견이고 사트상인 것입니다. 그런 점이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 부처님을 이십오 년 동안이나 따르면서 항상 우측편에 앉아, 우측편에 서서 부처님을 시봉을 들었던 아난존자는 이십오 년 동안, 말이 이십오 년이지 엄청난 세월이잖아요. 사실 아난존자가 깨달았다면 그걸 다 기억하지 못했을지도 몰라요. 깨닫지 않았기 때문에 부처님의 말씀을 다 기억해가지고 나중에 다 경전으로 쓸 수 있었습니다. 그래 아난존자의 그 공덕이 엄청나게 큰 거죠. 경전을 다 기억해서 다 쓸 수 있는 건 아난존자의 입을 통해서 한 것이잖아요. 결집을 할 때 나중에 이제 모든 걸 다 모아가지고 이제 경전을 만들고 할 때 아난존자의 힘이 그렇게 컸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아난존자가 미리 깨달은 사람이 됐으면 그런 게 다 필요 없고 부처님 옆에서 시봉을 들고자 하지 않았을지도 몰라요. 깨달음을 얻었기 때문에 이미. 그래서 그렇지만 깨달음을 얻지 않았기 때문에 평생 동안 이십오 년 동안이나 부처님을 따르면서 부처님이 하신 말씀을 다 기억하고 이렇게 경전이, 좋은 경전들이 이렇게 많이 나올 수 있었던 계기를 만들었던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운명, 운명적인 거겠죠. 불교가 이렇게 번창할 수 있었고 많은 사람들의 법을 전해줄 수 있는 건 아난존자의 힘이 크다는 것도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깨닫느냐 안 깨닫느냐는 그때 당시 상황은 그랬지만 그게 또 나중에 큰 공덕이 될 가능성도 있고 그런 거니까 참 앞날을 예, 예상하기는 참 어려운 것이죠. 사실 따지고 보면. 그래서 이 어떤 법문을 듣거나 강의를 들을 때는 아주 귀중하게 생각하고 존중하는 마음 태도로 듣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폭포수의 법칙이라고 말했죠. 이 스승을 높게 보면 볼수록 떨어지는 낙차가 더 커진다. 나한테 떨어지는 가피는 더 커진다. 이런 의미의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